안녕하세요, 유튜브 트롤님들 텔론입니다. 오늘은 미드 루시안인데 AD 루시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은 이렇게 들어주고요. 집공 한번 들고, 오랜만에 정석 루시안. 오랜만도 아니야 사실. 정석을 한 적이 없으니까. 텔론에겐 뉴메타 AD 루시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평형 다음 판 에파이크 할래? 전혀 개수도 없고.
응, 싫어. 아, 진짜 저런 쓸데없는 뉴메타 추천하는 게 진짜 제일 싫어. 그리고 저런 거 추천한 다음에 AP 루시안이나 그런 거랑 비교한다? 아니 AP 루시안은 했으면서 왜 AP 파이크는 안 해요? 이런다고. 그때 진짜 짜증나 진짜. 진지하게. 하지 말라는 거 하는 댓글에 잔뜩 보인다. 누구라고 말은 안 하지만 알지? 하지 말라는데 하는 애들은 하면은 유머 있는 줄 알람. <laughs> 텔론이 빡쳤다. <laughs> AP 리신 추천해야지. <laughs> 난 역시 유머 감각이 넘쳐. <laughs> 하지 말라면 하지마! 나는 AD 루시안. 아, 들어! 실망이야. 아, 인베 안 가. 아, 나 싸워야겠다, 씨. 아, 왜 이렇게 계속 싸워? 좀 끌기라도 하든가! <laughs> 아무도 못 끌어, 이씨.
버틸 수가 없다.
일단은 판테온 미드겠죠? 1레벨 W 찍자. 천천히 할게요. 전 사리고. 그냥 사리면서 하는 게 좋아. 아! 아니, 이거 왜 못 먹지, 저거? 다른 건 다 먹어, 근데.
네.
아싸, 맛있고. 리신 개 잘했다. 이건 진짜 먹자. 오케이. 난 이제 최강이다.
돌아버린 이 새끼?
원래 원딜 라이너들의 가장 큰 단점이 스탯이 약하다는 건데 도란만 가면은 스탯이 평등해지지. 난 이제 존나 강해. 나 짱 떠. 나이스. 이제 알겠어? 내가 이걸 가는 이유. 하나도 남겨줄 수 없다! <laughs> 내 거야 이거는.
하나 더 줘. 다 처맞네. 귀여워. 어? 안 돼! 잘했어. 내 힐이었으면은 도와줬겠지만 도와줄 수가 없어. 4도랑까지가 딱 좋아. 6도랑 가면은 유통기한이 12분부터 와. 그래서 안 돼. 아, 이거 먼저 썼어야 되는데.
아하!
오케이. 뭐야, 궁 쓴 거야 저거? 귀여워 아주. 오늘 지류 겁나 잘해. 아, 좋아 지류. 신발 나왔고 딜 아주 좋아. 집 가세요, 집 가세요. 갑니다. <laughs> 짜증나겠다. 퓨퓨퓨 합류해줘야겠다. 가는 중이야.
탈모!
아까 그 장면이구나! <laughs> 너 아까도 여기서 죽었잖아, 아칼리. 판테온 약한 녀석. 깜짝아.
What you gonna do?
어? 오늘 지류 잘하는데? 아, 진짜 집 갈래, 이거. 오! 뱀! 템 봐. 템 아주 달달해. 아까 피즈보다 더 털고 있죠? 피즈가 딱 역전하면 재밌는 그림이었지만 첫 판이어서 좀 그랬네. 뭐야, 이를 왜 안 쓸까? 근데 사실 쓰면은 슬로우 걸려서 죽긴 해. 알긴 아는데 너무 아끼네. 하나 확실한 거는 블루 먹을 때 진짜 편해. 로호 호호 호호 어허, 집 가려고 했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좋습니다. 오늘 정석대로 아주 탄탄대로예요.
이게 1초 딜이야, 1초 딜. AP 루시안은 W 한 방이면 되는데. 아주 그냥 지랄 맞게 콤보를 넣어야지 반피가 되는 상황. 왕콤. 촉촉 촉. 아이, 깝다. 조심해야 해요. 오케이. 확실히 폭딜이 맛이 살아있긴 하네. 뭔가 잘해 보이지 않냐? 하는 거 없으면서. 뒤, 뒤, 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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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<laughs> 뒤를 노려. 집 가서 더더욱 멋있는 템을 사오겠어. 야, 깔끔한데 오늘? 루시안 오늘 두 판 했거든요. 한 판은 역전당했고 한 판은 지금 이 상태인데, 내가 AP 루시안 하다가 AD 루시안 하면서 하나 느낀 게, 내가 AD 루시안 하면 맨날 졌단 말이야. 근데 진 이유를 알았어. 맨날 깝쳐서 그래. 내가 강하다라는 그 자신감 때문에 깝쳐서 그런 건데 오늘 깝치지 않았어요. AP 루시안 할 때처럼 나는 족밥새끼다 족밥새끼다 하면서 암시하면서 했더니 진짜 족밥새끼가 돼버려가지고 안 죽고 있어. 어디니? 여기니? 여기니? 아, 여기 있구나! 왜 안 나와? 얼굴을 비춰줘야지. 어? 지 잘난 맛에 살아. 아주 귀여워. 마나 조금씩 조금씩 찬다. 정수 가니까. 이래서 정수를 가는구만. 뭐야? 시기? 평타? W? 아, 안 먹을래, 안 먹을래. 점멸 쓰고 싶지 않아, 저런 거에. 이 정도 써야 점멸 쓸 걸 그랬네. 이러면은 의미가 다르죠. 퍼펙트로 살 거야, 오늘. 오늘의 내 목표는 퍼펙트다. 이 강한 맛에 산다. 아, 존나 뭔가 존나 잘하는 것 같아. 이 뽕맛 고수가 된 느낌이잖아. 예? 어? 나도 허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허다다 slow W 평타. 와, 저거 평타. 어? 어? 어허? 저거 평타 두 대 맞은 건데? 와, 저거 평타 다 왔으면은 재밌겠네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죽으셨군요. 난 뇌절하지 않아. 날 지켜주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도망가야지.
일단 쓰레기 같은 인간!
오케이. 오늘 뇌절 한 번도 안 했어.
대단한 씨.
오, perfect. AD 루시안이라 이겼네. <laughs> AP면은 더 좋았겠죠? <laughs> AP 21kill이었으면은 지금 풀템 뽑았다! 어? <laughs> 좋은 게 아닌가? 딜량이나 볼까? AP 루시안은 못 커도 딜 저만큼 넣어! AD 루시안은 못 크는 걸 못해! 잘 크기만 하는 AD 루시안, 이 이기적인 녀석! 루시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끝!